한국에 눈에 보이지 않는 계층이 있음에도 그동안 대학 입시만큼은 결과에 의한 평등이 존재했습니다. 한 예로 권력의 힘이 막강했던 이승만 대통령도 자신의 양자를 서울대에 입학시키려다 교수 등 사회의 반발로 이를 접을 만큼 대한민국의 입시는 단 하나 남은 평등의 상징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 가진 자들, 특히 정치인들의 자식들은 대입제도를 뜯어 고쳐 시험이 아닌 특별전형, 자신이 쓰지도 않은 논문으로 의대까지 갈 수 있는 더러운 사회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러면 옆나라 일본과 중국의 교육제도는 평등할까? 우선 일본을 본다면 특이한 제도가 존재하는데 대학의 부속 고등학교 학생 중 상당수를 무시험으로 입학시키는데 대입 정원의 약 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하니 한국으로서는 상상하기 힘든 입시제도입니다. 즉 한국의 수능에 대비되는 신테스트를 보지 않고 부속고교 일정 성적만 되면 입학이 확정되는 제도로 가장 유명한 명문대로는 일본 게이오 대학을 들 수 있습니다. 일단 게이오 유치원을 들어가면 자동으로 대학까지 갈 수 있어 유치원 입학 경쟁률이 엄청난 특징이 있습니다. 그럼 중국은 어떨까? 중국은 지역별 차이가 큰 나라입니다. 예를 들어 북경대는 입학생의 반을 북경 지역 학생으로 뽑습니다. 그러기에 북경대 학생의 성적은 전국에서 각 성별로 할당받아 올라온 극소수의 입시생들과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낮습니다. 어디에 사느냐가 어디에 가느냐와 직결되는 결과가 달라도 좋은 곳에 갈 수 있는 입으로만 평등한 세상인 것입니다. 일본과 중국을 보면 표면적으로 불평등한 교육제도가 있어도 일본은 입시는 각 학교의 소관이라는 생각이, 중국은 나라가 정책을 정하면 불평등에도 순응한다는 노예 근성이 점점 확대되는 교육의 불평등을 존재하게 합니다. 예전에 노가다를 하다 서울대에 입학한 한 사람이 한 말이 있습니다. 공부가 가장 쉬웠어요. 그 사람은 서울대 법대에 입학해 결국 변호사가 되었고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을 합니다. 즉 시험 결과는 모두 자신이 노력한 만큼 평등하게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. 흙수저가 금수저가 될 수 있었던 사법고시를 좌파들은 없애고 돈이 있어야만 갈 수 있는 법률전문대학으로 바꾸었습니다. 이는 재력이 없는 자들은 애당초 꿈도 꿀 수 없고 변호사가 된 다음에는 집안에 백이 있어야 일거리를 딸 수 있는 가진 자만의 세상을 만들고 있는 이때 공부가 가장 쉬웠다고 말한 서울대 입학생은 우리에게 다시 평등한 세상을 만들 교육제도로 돌아가라 보여주고 있습니다.